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빼빼로데이 11월 11일 토익 시험이 있었는데요. 쉬운 것 같죠? 어려웠습니다. 우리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맞춰보니까 많이 틀렸습니다. 이게 쉬운 달이 아니었어요. 항상 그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5, 600점대 학생이 쉽다 그러는 거, 그 아무런 판단 근거가 없어요. 근데 800, 900 정도 되는 친구들이 어렵다. 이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실제 그런 점수대 학생들이 아, 5도 어려웠어요. 또 7도 만만치 않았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는 그런 토익 시험이었습니다. 요즘 중간 쪽 시험이 어려워요. 11월 지금 중간 시험 봤죠? 월말 시험보다 오히려 중간 시험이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새벽같이 또 토익 점수 발표가 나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신뢰감을 드리는데, 김대균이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그게 뭐야? 예, 이렇게 만점을 많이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이 세상에서 토익 시험을 제일 많이 봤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점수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이런 어려운 점수, 또 토익 잘 풀어나가면서 어려운 달도 점수는 꾸준히 잘 나오고 있는 걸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제 얘기부터 해야죠. 이 토익 시험 좀 어려웠는데요. 그걸 또 잘 풀어나가는 처음부터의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우리 학원이 여기입니다. 이 삼성동에 김대균 학원이 있는데, 제가 여기 집이 바로 길 건너요. 그래서 딱 택시를 잡았어요. 요즘에 차가 주차가 안 된다 여러 말이 있어서 딱 택시로 대명중 갑시다 이렇게 했는데, 이 기사님들은 좀 먼 데를 좋아해. 그래가지고 한 10,000원 돈 나오는 배명중으로 저를 끌고 가려고 그래요. 여기 대명중은 걸어서 10분 거리입니다. 근데 여기로 가셔야죠. 예전에 우리 충청도에서 주말밤 매일 이렇게 주말마다 올라오시는 그런 분 계셨는데 토요일 날 시험이었어요. 그때 같이 이 식사하고 이제 시험을 보러 갔는데, 저는 그때 역삼중 갔고 이분은 이제 배명중 아니고 대명중으로 가야 되는데, 이 대명중을 나도 지금 막 헷갈리지만은 이 배명중으로 끌고 간 거예요. 그래갖고 시험을 못 보시고 그분이 얼마나 억울해 하셨을까. 그 욕이 나한테 와요. 택시기사님들, 대명중학교 삼성동에 있습니다. 배명중학교로 가지 마세요. 알았죠? 예. 저도 어제 그렇게 말했는데도 배명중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님한테 막 뭐라 그랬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내일 EBS FM English 고고의 co-host 크리스가 와주시고요. 또 우리 학원의 미녀 조교, 여기 김대균 어학원이라고 있죠. 이 김대균 어학원의 미녀 조교 전예지 양이 같이 방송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아주 기쁘게도 로이터 통신에 취재가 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미녀 친구 좋아하잖아요. 예, 우리 학원에는 이런 미녀들이 계시니까 공부 좀 즐겁게 하시려면 또 이렇게 즐겁게 공부하고 성적도 올리시려면 이 친구 저 토익 950점이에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서 같이 즐거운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크리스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또 재밌게 방송도 하니까 내일 밤 9시도 잊지 마십시오. 자, 이런 얘기부터 해보죠. 이제 본격적으로 서론이 너무 길었다. 그죠? Potted plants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courthouse에 potted plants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 토익의 시험에 이제 나오는데요. Courtyard 이런 데에서 지금 식물이 있는 거, 이 화분에 들어가 있는 식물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potted plants라 그래요. 이게 6번에서 요 어구가 나온 게 답이었어요. 지난 일요일이죠. 바로 어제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2는 1은 뭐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1 요거 정도 하나 좀 어려웠고 2는 어려운 게 많았죠. 그 중에 몇 가지를 여러분에게 맛보기로 기출 변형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지금 영업부서 어떤 분야에 대해서 작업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 나는 매일 운동해요. 여기 뭐 working on 여기 나오니까 workout 운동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유사 발음 단어 중복 오답이죠. 근데 요즘은 토익이 개인주의적인 게 답이 잘 돼요. 그래서 아, 저는 R&D 팀이에요. 몰라요, 그쪽. 나 저 뭐 영업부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개인주의적인 책임 전가성 대답이 정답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 1층에요 하는 거는 이제 내용이 안 맞는 거고요. 그 다음 가보시면 아, 여기 너무 더운데? 그럼 이제 뭐 어떤 전화번호부 이렇게 됐는데 상관없고 감기 걸렸어요. Hot 나오니까 콜드 갖고 장난친 거예요. 그녀가 감기 걸렸다. 에어컨이 내 옆에 있는데요. 시험에는 뭐 에어컨이 내 뒤에 있는데요. 이런 스타일로 나왔는데요.
얼마나 이기주의적인 대답이에요. 아, 추워 죽겠어요. 더워 죽겠어요 하면은, 추워 죽겠어요 하면, 나 뒤는 난방장치가 있는데, 더워 죽겠어요 하면 에어컨이 바로 내 뒤인데 뭐 나는 안 추워, 나는 안 더워, 이런 거 있죠. 이런 개인주의적인 게 답으로 잘 나와요. 누가 설거지 할래? 나 어제 했어요. 이런 게 답이에요. 난 아니다 이거예요. 이제 난 어제 했으니까. 이런 스타일의 개인주의적인 답변이 토익에서 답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다른 문제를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컨퍼런스가 도쿄에서 있지? 내가 그녀를 만날 예정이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her가 누구예요? 몰라요. 예를 들어 어멜리아나, 어멜리아가 요즘 나오더라고. 파트 1 아니고 파트 3, 4에서 아멜리아 이런 그 사람 이름이 있어요. 꼭 메리만 외워갖고는 안 되겠죠. 요즘에 여러 이름이 나오니까. 근데 그렇게 누가 나온 다음에 her가 나와야지 그냥 her가 나오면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의문사, 시제, 인칭에 주의해서 듣자. 오답이죠. 그녀는 도쿄에 가본 적이, 여기도 그녀가 누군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도쿄가 단어 중복으로 나왔죠. 이런 거는 오답입니다. 자, 여기 여행 일정표 또는 안내표가 있어요. 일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간접적인 대답이에요. 예를 들어, 야, 컨퍼런스 다음 달에 도쿄에서 하지. 그러면 도쿄에서 해. 아니야. 이렇게 말하기 쉽잖아요. 근데 itinerary가 여기 있어. 일정표 봐. 그럼 거기 나와. 이런 식의 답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간접적인 대답이 정답이 잘 되죠. 그 다음 문제 유형으로 가죠. 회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얘기해 봅시다. 그랬더니, 아, 저 지금 회장님 만나야 되는데요. 당장 제가 회장님 만나야 돼요. 회장보다 높은 사람 없죠. 아, 나 지금 급해. 높으신 양반 만나야 돼. 못한다 이거예요. 거절의 답은 정답이 잘 된다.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회의실에서 상관없고 내가 그녀를 어제 만났다도 내용이 맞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트 5 문제 유형을 하나 얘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파트 5 유형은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관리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학생이 잘해요. 공부 잘하는데 요 유형 하나 틀렸어요. 요 유형. 그래서 이 대런의 비서로서 예림이는 바로 이 사람에게, 대런에게 브리핑을 해줄 것이다. 이걸 못 봤나 봐요. 이거. 이 단어 간의 관계를 봐야 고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 잘 하더라도 겸손해야 되고 단수 복수 무시하면 안 되고 이런 단어 간의 관계를 놓치시면 안 돼요. 최신 여론에 대한 추세에 대해서 내가 예림이가 그래서 그에게 지금 어떤 그 브리핑을 해주는 책임이 있다. Brief A on B란 말이에요. Brief A on B, 이 관계성을 안 외우면 여러분이 못 풀게 됩니다. 이 discussing 같은 거를 답으로 고르시면 안 되죠. 이게 discuss는 타동사여서 바로 뭐에 대해서 토론하다 할 때 그 화제가 바로 나오고 discuss about이나 on은 없죠. Discussion은 있을지 모르지. 그 단어가 명사일 때는 전치사가 올지 모르지만 안 되죠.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 그리고 파트 6 유형에서 어떤 학생이 아, 이거 지금 논란이 있대요. 뭐 popularity가 답이냐, awareness가 답이냐라는 논란이 있다는데 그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결론적으로는 popularity가 맞아요. 아, 이 행사가 인기여서 지금 일손이 딸려요. 그래서 한 명 더 뽑기로 했다. 이래야지 뭐의 의식을 갖고 있다고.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뭐 환경의 의식이나 뭐 이런 거랑 어울릴지 예, 상관없습니다. 이건 popularity가 문맥에 맞았어요. 지금 이제 막 사람들이 인기여서 늘어났고 감당을 못하니까 사람 하나 더 뽑기로 했다. 이런 문맥에서 이게 답으로 출제됐다고 여러분이 인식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뭐 동의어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going이 proceeding, going이 proceeding과 같은 말이라는 거 그 정도가 됐고요. 어제 아프리카 TV 김대균 토익킹을 이렇게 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생방송으로 했던 거 아프리카 TV에 가서 여러분이 잘 검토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내일 아프리카 TV 또 생방송이 있죠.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좋은 방송 해나가니까 여러분이 와주시고 영광스럽게도 로이터 통신에서 취재를 해주십니다. 이 카메라 기자와 또 담당 기자에서 두 분이 와주셔서 그걸 또 찍는 장면도 살짝 비춰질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요. 토익은 EBS FM 김대균 토익킹 열심히 들어주시고 그리고 너무 부족하다, 난 고득점하고 싶다, 급하다 이럴 때는 바로 여기 삼성동 김대균 학원, 이번에 간판도 멋지게 새로 바꿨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이 김대균 학원에서 토익 점수 올려드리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대균과 함께 토익과 인생에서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